코로나 검사 행정명령, 모두에게 검사하면 이렇게나 위험합니다. 포항에서 코로나 검사 행정명령이 나왔습니다. 각 가구당 1명이 검사를 받게 되고 각 가구에서 1명 이상 검사를 받지 않으면 과태료를 문다고 하는데요. 모든 사람을 검사하기에 앞서 우리는 코로나19 진단키트의 정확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는 RT-PCR 검사 방식을 활용하는데요. 이는 정확도가 꽤 높다고 하지요. 자, 근데 미국 FDA에서는 어떤 검사도 항상 100% 정확하지 않다라는 이유들을 밝히고 있습니다. 진단키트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지표는 민감도와 특이도가 있습니다. 진짜 양성을 양성으로 진단하는 민감도, 오늘 저희는 민감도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. 민감도가 낮다면 정상인도 코로나19의 감염자로 판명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RT-PCR 검사의 민감도를 먼저 찾아보았는데요. 한 기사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RT-PCR 검사의 민감도는 98% 정도가 됩니다. 민감도 뭔지 아까 이야기했었죠? 진짜 양성을 양성으로 진단하는 정도입니다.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은 100명이 있다라고 가정할 겁니다. 자, 100명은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은 일반인입니다. 이 친구들이 코로나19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. 자, 이 검사에서 PCR법에서 민감도가 98%다라고 이야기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정상인으로 판명 나온 사람은 98명이 될 거고 코로나19에 감염됐습니다. 양성으로 나타나는 사람이 2명이 될 건데 이 2명은 가짜 양성이 될 겁니다. 자, 우리는 이 상황을 포항에 대입하기 위해 포항의 세대수를 찾아보았습니다. 통계청 사이트 코시스를 통해서 포항의 세대수가 22만 5,693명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럼 포항의 22만 5,693명, 이 정상인들이 코로나 검사를 받게 되면 다음과 같은 계산 과정을 거쳐서 정상인들이 22만 1,179명, 그리고 가짜 양성, 코로나19의 양성으로 판정받는 사람이 4,514명이 됩니다. 이거 참 문제가 심각하지 않을까요? 가짜 양성자가 4,514명입니다. 이 4,514명은 무증상자 취급받으면서 강제로 입원하게 될 겁니다.